안녕하십니까. 1091회 로또 방금 발표 있었습니다. 당첨번호 위쪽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아래쪽에 하늘색깔 추천수 20수 되겠습니다. 나머지 숫자 좌측의 1순위부터 우측의 10순위까지 제외수 해당할 수 있습니다. 금주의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주 비율 분석 일단 2수 나와 있습니다. 30번하고 6번 나와 있고 나머지 전체 7수 포진해 있는 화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단 직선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금주에 1091에 보시는 바와 같이 30번하고 6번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 이력은 우측하고 상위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른 금액적인 거는 지금 금주에는 뭐 볼 것도 없고 제 나름대로 조합 결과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일단 지금 비율 분석 금주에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진짜 전체 나온 그 출연수가 지금 작다 보니까 결과 이런 것 같습니다. 바로 횟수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횟수 분석 1091의 결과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일단 금주 횟수 분석도 지난주와 동일하게 4수 나온 것 같습니다. 좌측에 1순위부터 우측에 10순위까지 각 레인지별로 번호 전체 숫자 포진되어 있는 거 현황 보실 수 있습니다. 금주의 본수 4수, 보너스 번호 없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횟수 분석도 이 직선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횟수 분석 1091에 보시는 바와 같이 6, 2, 8, 2, 4, 2, 3 이렇게 해서 지금 4수 포진되어 있습니다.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전체 이력 우측하고 요 위쪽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른 지금 횟수 분석 기준으로 하면 지금 4등, 5등 고정이죠. 그렇게 해서 전체 금액의 어떤 손익 수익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지난주 횟수 분석 제가 제 나름대로 조합했던 결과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일단 숫자는 일단 특이하게 사수가 다 나온 것 같은데 일단 조합의 결과는 이렇기 때문에 일단 결과는 이렇습니다. 지난주 예상했던 출구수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1번에 지금 출구수는 또 기존하고 조금 다른 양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1091에 예상했던 출구수 1, 2, 3, 4, 5, 7번 되겠습니다. 금주의 결과 위쪽에 당번 보시는 바와 같이 금주 3, 4, 6, 8, 0 되겠습니다. 요중에 일단 뭐 3, 4만 붙어 있네요. 요 축구수도 동일하게 아래쪽에 지난 이력들 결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1091회가 이렇고 동일하죠. 일단 번호는 아직 안 바뀐 상태인데 일단 바로 1092회 번호 vba 2.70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요거는 횟수 분석, 비율 분석 두 가지를 분석하기 위해서 미리 계산되어 있는 함수값에다 대입하는 실효수를 입력하고 있는 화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1092회 보도록 하겠습니다. 1092회 비율 분석 예상번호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회색깔, 아니, 하늘색깔 추천 20수, 나머지 제외수 되겠습니다. 순위는 좌측의 1순위부터 우측의 10순위, 그리고 각 행은 일단 레인지별 단대 1대 2대 3대 4대 번호 되겠습니다. 직선수로 보시면 지난주와 더불어서 전체 이력을 포함해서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요 동일한 기법으로 분석하시면 되고, 일단 쭉 근래에 지금 1월 이번 달에 지금 호기수가 1호기에 해당되는데, 구독자분의 여러 어떤 정보도 있고 해서 일단 지속적으로 기존 혹시 프로그램의 어떤 함수나 이런 게 잘못되지 않았는가 계속 지속적으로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일단 좀 양해 부탁드리고 결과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에 따른 1092의 저만의 예상조합 번호 비율 분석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일단 참조하셔도 되고 개별로 여러분들의 개별 어떤 번호를 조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092의 횟수 분석 결과, 횟수 분석 예측 번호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일단 동일하게 하늘 색깔, 추천수, 나머지 제외수, 좌측 1순위부터 우측 10순위까지 되어 있으므로 우측 10순위에 다가가면 갈수록 제외수의 강력한 제외수 추천수 되겠습니다. 일단 금주에는 일단 다른 말은 안 하겠습니다. 일단 현황 화면 보시는 바와 같이 참조하시고, 보시는 바와 같이 직선수 횟수 분석 1092의 횟수 분석 직선수 그리고 이력하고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좌측 1순위부터 우측의 20순위까지 포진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 이력하고 참조하시고 좀 번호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92의 vba 2.70 저 나름대로의 어떤 횟수 분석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일단 비율 분석도 마찬가지고 횟수 분석 마찬가지고 아래쪽에 시험 중에 있는 번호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근 한 달간 지금 프로그램을 거의 바빠서 손을 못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론적으로도 시험 중에 있는 데이터가 좀 다른 어떤 양상을 띠고 있는가를 지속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1092에 vba 2.70 예상하는 출구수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금주 2, 3, 4, 5, 6, 9번 되겠습니다. 이 중에 양수 가지고 있는 번호 지금 2, 3, 5 되겠습니다. 유력수로 예상된다는 그런 의미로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결과가 좀 나온 결과가 있을 수 있도록 수식이라든지 한 번 더 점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에도 여러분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